안녕하십니까. 거제 푸른 신호등입니다. 저는 오늘 거제시 동부면 구천리 어, 거제 자연예술랜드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 여기 그 우리 거제 자연예술랜드 회장님하고 어, 잠시 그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어, 회장님 오래간만입니다. 어, 이 지금 거제 자연예술랜드를 언제부터 했는 것도 좀 이따 말씀드리고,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거제 자연예술랜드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여기 찾아오시는 거하고 좀 홍보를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예,
예, 말씀하셔서.
예. <clears throat> 거제 자연예술랜드는 예, 구십오 년 칠월 달에 개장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구십삼 년도에 착공을 해서 예, 지금부터 그러니까 어, 뭐 얼추 삼십 년 세월이 걸렸네요.
예. 아, 삼십 년 동안 이 많은 그 작품을 지금 이렇게 수집을 하고 이제 직접 그 하고 가꾸고 이랬어요.
예, 여기를 뭐 개장한 지는 근 삼십 년이 되어 가는데,
예,
에, 개장하기 전에 에, 상당 예술, 자연 예술품을
예.
수집, 배양, 관리한 시간까지를 합하면은 한 오십사 년쯤 걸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상당히 오래됐네요.
예. 이제 그래서 에, 제가 에, 직접 제작한 것도 있고, 예를 들어서 수석이나 정원석 등은 에, 수집한 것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에, 미니 장각이라 일컫는 대형 석주, 그 다음에 실생산수하라고 하라고 하는 에, 식물을 이용해서 에, 그림을 연출한 에, 그게 실생산수화라고 에, 작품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는 이제 큰 그 원경이라고 해서 우리 지구도 먼 데서 보면은 하나의 둥근 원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걸 또 에, 착안해서 연출한 것이 원경 작품입니다. 예, 이런저런 작품이 예, 만점 가까이 예, 연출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아, 예, 아니, 만점 정도.
예.
예.
이렇게 가시면서 예, 부분 부분 네,
어, 아, 예, 조금, 그러면은 지금 나중에 또, 그, 이야기를 해주시고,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여기 우리 거제자연예술랜드 거제도 있지만은, 예, 아시는 분도 있지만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여기에 이제 주말이고 평일도 요즘 뭐 관광을 많이 다니니까, 아, 여기를 오실 수 있도록 뭐 대충 그 오는 방향을 좀 말씀해 줄 수 있을까요?
예, 거제, 거제 자연예술랜드는 그 위치한 곳이 거제시 동부면에 위치를 했는데, 예, 바로 길 건너에 동부 저수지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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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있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에, 한, 에, 한 오리 정도, 예, 앞에는 곧, 예, 개장을 한다는, 예, 거제 그 케이블카 아까 놓여져 있는, 예, 그곳이 오리 정도, 예, 앞쪽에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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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놈에는 유명한, 예, 학동 해수욕장이 있겠죠.
어, 흑진주 몽돌 해수욕장.
예, 예.
예,
그래서, 예, 접근하기는 아직, 예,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거제를 찾아오시면은, 예, 누구나 쉽게 여기를 접근할 수 있으니까 뭐 오시는 데는 별로 어려움이 없지 싶습니다.
예, 예, 부산 쪽에서 오더라도 이제 고현 어, 시청 쪽에서 지금 맹진터널이라는 이런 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찾아오기도 또 좋겠네요.
예, 예.
그리고 어, 대전 저쪽에서도 이제 사곡 삼거리에서 이제 거제면에서 동부로 이리 올 수도 있고 지방도로.
예, 맞습니다.
예. 요즘 뭐 내비를 치면은 거제자연예술랜드를 치면은 다 찾아올 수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방금 우리 회장님이 말씀드린 대로 여기 오시면은 어, 상당히 많은 그 작품들이 있기 때문에 아, 우리 가족들하고 예, 주말이나 평일도 오시면은 이 많은 것이 볼 수가 있으니까 꼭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마지막 그 인사 말씀 예, 한마디.
예, 예, 거제 자연예술랜드는, 예, 자연을 소재를 해서, 예, 빚어낸 그 예술품, 예를 들어서, 예, 수석, 정원석, 분재, 예, 이런 것들이, 예, 연출되어 있는데, 예, 특히 제가 창안한 것이, 예, 풍란 석부작이었습니다.
예, 예,
예, 빼어난 돌에다가 풍란을 부착시켜서, 예, 작품화한 것이 풍란 석부작인데, 예, 이런 것을 예, 전국 최초로 시도를 해가지고 예, 여기에 많은 그 작품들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오시는 기회가 있으면은 예, 자연예술의 예, 어쩌면 그 진수를 보여주는 곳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예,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바하트 프랑카드가 우리 지상파 그 방송국에서도 여기 와가 좋은 부분을 그 쭉 홍보를 하고 했네요.
아, 예, 여러 차례 예, 방송에 방영이 된 바가 있는데 예, 부분 부분을 예, 안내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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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